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펑크난 튜브리스 타이어를 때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자전거는 전기 자전거고요. 튜브리스 타이어예요. 튜브리스 그러면은 안쪽에 실란트가 들어가 있겠죠. 여기에는 원래 실란트는 들어가 있지 않았었는데 펑크를 메꾸기 위해서 실란트를 넣고 공기를 주입을 했는데도 이 부분으로 계속 공기가 샜어요. 그러면 때워야 되겠죠. 튜브리스를 때우는 제품을 보시면은 자동차에 박는 지렁이랑 똑같이 생겼어요. 지렁이 뭔지 아시죠? 이렇게 생겨서 펑크가 났을 때 이 구멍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서 펑크를 메꿔주는 거예요. 자전거용으로 나온 거는 자동차용으로 나온 것보다 작기만 할 뿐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용 지렁이를 가지고 펑크난 튜브리스 타이어를 떼어 볼게요. 이게 자동차가 펑크 났을 때 쓸 수 있는 키트이에요. 안쪽에 보면 송곳하고 집어넣어주는 이렇게 바늘귀 같이 생긴 거랑 지렁이가 있죠. 이걸 로프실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공구까지 들어있는데 자전거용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. 아주 쌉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얘네들을 보면은 어마무지하게 생겼죠. 굉장히 무식하고 크게 생겼어요. 굵기도 굉장히 굵어서 자전거용으로는 적합해 보이지 않습니다. 그럼 대체할 걸 찾아봐야 되겠죠. 얘는 스포크예요. 스포크 끝에는 뭐가 있죠? 나사산이 있다 그랬죠? 이 나사산을 가지고 이렇게 한번 후벼주는 역할을 해주는 송곳을 대체할 거예요. 얘네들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그 면을 좀 갈아내는 역할을 하거든요. 구멍난 면을. 이 나사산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를 대체할 게 필요하겠죠. 여기에다가 지렁이를 넣어 가지고선 집어넣을 때는 같이 들어가고 뺄 때는 이 가운데로 쏙 하고 빠지는 거예요. 심기만 하고 뺄 때는 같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. 그러려면 이 끝에가 벌려져 있어야 되겠죠. 다이소에 가면은 돗바늘이라고 있습니다. 생긴 거 보면은 비슷하게 생겼어요. 1,000원인데 6개가 들어가 있어요. 자동차용과 바늘을 비교를 해봤을 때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겼죠. 이 끝에가 열려 있는 거랑 안 열려 있는 거랑 그 차이밖에 없어요. 크기도 작고요. 얘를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. 바늘귀를 조금만 넓혀 볼까요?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좀 넓어졌어요. 그리고 이 끝에를 따면은 똑같이 생기겠죠. 펜치를 가지고 이 끝에를, 아주 끝에를 잘라 볼게요. 비슷하죠? 이왕 만들어주는 거 스포크 길이도 얘랑 동일하고 잘라 볼게요. 자동차용은 너무 크니깐요, 얘를 좀 잘라 줄게요.
자른 스포크를 가지고선 이 부분을 좀 갈아줄게요. 공기주입을 해볼게요. 큰 구멍은 지렁이가 막아주고 자잘한 구멍은 안쪽에 들어있는 실란트가 막아줄 거예요. 아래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? 새는 소리도 들리지 않고 실란트도 나오지 않아요. 잘 막힌 것 같네요. 튀어나온 부분은 칼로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될 거예요. 잘 된 것 같네요. 요 바늘끼는 약하기 때문에 너무 세게 누르면은 휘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